대부분의 사람은 아픈 부위에 따라 자기 진단으로 병명을 결정짓고 증상을 방치하거나 잘못된 자가치료로 병을 키우기도 하는데요. 허리에 대한 속설 어디까지 진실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경외과 전문의 강건수입니다. 수술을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거부하라는 뜻은 아니고, 신경 압박이 심하지 않고 신경마비가 없는 경우는 여러 가지 비수술적 치료로 통증을 완화시키고 운동으로 병의 진행을 막는 게 최선입니다. 하지만 신경 압박이 심한 경우는 조기에 수술하시는 게 좋습니다. 수술 시기를 놓쳐서 신경이 변성되면 아무리 수술이 잘 돼도 신경 후유증이 많이 남고 오래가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여부는 어, 여러, 두 명 이상의 척추 의사에게 진단받아보고 결론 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무릎 관절과 같이 척추 관절은 한번 변성이 오면 이전 상태로 돌아갈 수 없는 퇴행성 질환입니다. 정상 디스크는 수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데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탈수 현상이 일어나 탄력이 떨어지고 충격 흡수가 잘 되지 않아 통증이나 염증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통증 시 치료로 염증 반응과 부종을 줄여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으나 구조적 변화는 남아있는 상태이고 계속 사용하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리가 중요하겠습니다. 만성 요통의 경우는 온찜질이 효과적이지만 급성 요통의 경우는 냉찜질이 효과적입니다. 급성 요통은 대부분 허리의 인대 손상이나 근육의 긴장 또는 염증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냉찜질로 이완된 혈관을 수축하여 염증 반응을 지연시키고 대사 기능을 안정시켜야 통증이 경감될 수 있습니다. 만성 요통의 경우에는 온찜질이 좋습니다. 온찜질은 환부를 따뜻하게 하는 효과가 뿐만 아니라 혈액량을 증가시켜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켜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 근육통이 아닌 경우는 퇴행성 변화가 온 디스크와 후관절의 염증 반응과 부종에 의해 통증이 유발되는데요. 척추뼈를 지지하는 근육에 이 차적으로 경직이 오면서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데, 근본적인 원인 치료는 아니지만 이 차적인 근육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손가락을 꺾으면 뚝 소리가 나듯이 허리를 돌리면서 비틀거나 허리를 구부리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 때 통증 없이 소리가 나는 경우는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인대와 근육이 늘어나 관절을 견고하게 잡아주지 못해 빠졌다 들어가는 현상입니다. 당장 치료가 필요한 상태는 아니지만 자주 반복되고 지속되면 관절의 불안정증이나 퇴행성 변화가 가속화될 수 있어 꾸준한 운동이 중요하겠습니다.
급성 요통의 경우 허리 근육을 지지해 통증을 감소시킬 수 있어 도움이 되지만 오래 착용하는 경우에는 주위 근육이 약화되어 척추 관절에 무리를 주고 통증이 지속되어 보조기 없이 생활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급성 요통이 있는 경우에만 이 주 이내로 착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목욕을 하면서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물리치료의 온열치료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근육 경직을 풀어주고 근육 내 혈류를 증가시키고 관절 부위가 부드러워지면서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시간 하시는 경우에는 근육이 늘어나 부상 위험이 있어 하루에 삼십 분 이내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이힐은 뒤꿈치가 들리면서 요추부 전만이 과해지고 엉덩이가 뒤로 나와 척추의 균형을 무너뜨려 허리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플랫 슈즈는 바닥이 평평해서 척추 배열에는 변화를 주지 않지만 발의 쿠션이 부족해 충격을 흡수시키지 못해 허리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허리 건강을 위해서는 굽이 높지 않고 발바닥에 어느 정도 쿠션이 있는 신발을 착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우리가 서서 몸을 지탱하는 것은 척추체와 디스크가 기둥 역할을 하고 그 주위에 앞쪽으로는 복근, 뒤쪽으로는 신전근, 심부의 기립근이 버팀목 역할을 해서 가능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근육이 약해지면 척추뼈로 무게가 실려 퇴행성 변화가 가속될 수 있기 때문에 허리 강화 운동이 척추질환 예방에 있어서는 중요한 치료 중에 하나입니다.